쥐불이야! 정은미 글, 이형진 그림, 출판사 한국몬테소리. 오늘은 정월대보름 전날이에요. 저녁으로 오곡밥과 나물을 맛있게 먹은 영호와 영미가 마당으로 급히 나갔어요. 탕, 탕, 탕! 아버지가 깡통에 망치질을 하고 있었어요. 아버지, 아직 멀었어요? 영호가 물었어요. 아니, 조금만 기다리렴. 자, 다 됐다. 이건 영호 거, 요건 영미 거. 아버지는 바닥에 구멍을 뚫은 깡통을 하나씩 주었어요. 와, 신난다! 영미는 좋아서 팔짝팔짝 뛰었어요. 그때 옆집에 사는 철중이도 깡통을 들고 왔어요. 영호야, 빨리 가자. 너희들 조심해야 한다. 알았지? 아버지가 살인문까지 나와 큰 소리로 말했어요. 영호야, 저기 좀 봐. 벌써 시작했나 봐. 철중이가 몽실몽실 피어오르는 연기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빨리 가보자! 영호는 철중이를 앞질러 뛰기 시작했어요. 야, 같이 가. 철중이도 뛰기 시작했어요. 오빠, 같이 가! 영미도 씩씩거리며 그 뒤를 쫓아갔어요. 먼저 나온 마을 사람들은 이미 논두렁 여기저기에 쥐불을 놓고 있었어요.
영호야, 철중아, 여기야, 여기.
마을 사람들 틈에서 민우가 소리쳤어요. 민우가 들고 있는 깡통 속에 빨간 불꽃이 바람에 펄럭이고 있었어요. 우와, 넌 벌써 불을 붙였네? 네 불씨 좀 빌리자. 영호가 깡통을 내밀며 말했어요. 나도! 나도! 영미와 철중이도 앞을 다투어 깡통을 내밀었어요.
알았어, 알았다고.
민우는 조심스럽게 불씨를 꺼내 깡통에 하나씩 넣어주었어요. 먼저 영호가 깡통을 돌리기 시작했어요. 이어서 철중이와 민우도 돌리기 시작했어요. 돌려라 돌려라 빙빙빙 돌려라. 돌려라 돌려라 쌩쌩쌩 돌려라. 돌려라 돌려라 점점점 세게. 돌려라 돌려라 점점점 크게. 이야, 멋있다! 영미는 밤하늘을 아름답게 수놓은 불꽃을 보고 기뻐서 소리쳤어요. 우리 쥐불놀이 시합하자! 영호가 깡통을 돌리며 말했어요. 좋지! 철중이와 민우도 신이 나서 외쳤어요. 이쪽 논두렁은 영미와 내가 맡을게. 그쪽 논두렁은 너희가 맡아. 불을 꺼뜨리지 않고 한 번에 많이 태우는 쪽이 이기는 거다. 알았지? 자, 그럼 시작! 영호의 말에 모두 깡통을 논두렁에 갖다 대었어요. 구멍 밖으로 삐져나온 불꽃이 마른 풀에 옮겨붙기 시작했어요. 쥐불이야, 쥐불! 영미도 오빠를 따라 쥐불을 놓았어요. 불은 타닥타닥 소리를 내며 서서히 타올랐어요. 우와, 쥐불이야, 쥐불! 철중이와 민우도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쥐불을 놓았어요. 불은 분수처럼 활활 치솟다가 나풀나풀 춤추듯 옆으로 옆으로 점점 번져갔어요. 우와!
우와!
쥐불을 다 놓은 아이들은 논두렁을 보며 환호성을 질렀어요. 어? 안 돼! 갑자기 영호가 소리쳤어요. 활활 잘 타던 영호네 불이 조금씩 조금씩 꺼져가는 거예요. 어떡해, 어떡해, 오빠! 영미도 안타까워 발을 동동 굴렀어요.
야호! 우리가 이겼다! 이겼어!
철중이가 펄쩍펄쩍 뛰며 외쳤어요. 철중이네 불은 긴 혀를 날름거리며 논두렁 전체를 태우고 있었죠. 민우도 두 팔을 번쩍 들고 좋아했어요. 어느새 밤이 깊어 주위가 조용해졌어요. 논두렁은 까만 재로 온통 시커멓게 변했죠. 어? <laughs> 오빠들 얼굴 좀 봐. 온통 새카매. <laughs> 영미가 오빠들을 보고 웃었어요. 영미야! 이때 영호가 손에 재를 묻혀 영미 얼굴에 쓱 문질렀어요. 오빠! <laughs> 모두들 서로의 시커먼 얼굴을 보며 큰 소리로 웃었어요. 보름달도 환하게 따라 웃었죠.